존경하고 사랑하는 순천시, 광양시, 곡성군, 구례군 유권자 여러분, 저는 기독자유통일당 국회의원 후보 기호 9번 이정봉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생존이 위협받고 있는 시대를 살고 계시면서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계십니까? 저는 어린 시절 7살 때에 아버님이 늑막염으로 5년 6개월 동안 병환으로 고생하실 때 어머님을 도와 순천 북부시장 인근에서 이른 아침부터 저녁까지 붕어빵을 굽기도 했고, 그 후에 생선 장사를 하셨는데 어머니를 위해 이침밥을 지어서 날랐던 적이 엊그제 같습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도 약한 몸과 질병과 생활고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특히 코로나19로 인하여 모든 이들이 건강을 위협받고 생활의 위기를 느끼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저는 순천시 동해동에서 출생하여 순천 북초등학교와 순천배산 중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해양계 학교를 졸업하고 12년 동안 외항선에 승선하여 70여 개국에 이르는 나라를 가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늦게 신학을 시작하여 7년 동안 공부를 더하고 나이 50세가 다 되어 목사가 되었습니다. 저는 목사가 된 후에 대한예수교 장로회 순천노회 인권위원장이 되어서 순천 시민단체의 일원으로 또는 종교계 대표로 활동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유권자 여러분, 저는 광양만권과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여러분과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긴급 생계자금 지원금을 500만 원씩 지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생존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제가 앞장서서 여러분의 어려움을 대변하겠습니다. 둘째로 순천시와 여수시, 광양시, 고흥군과 보성군, 곡성군, 구례군을 포함한 광양만권 통합을 이루겠습니다. 신남해 해안시대의 기점, 거점 중심 지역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셋째로 응급환자를 치료하는 외상센터를 설립하겠습니다. 외상센터가 설립되면 광양제철과 여수공단 등 긴급 환자 발생 시 신속한 치료가 가능합니다.
넷째로 출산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자녀들의 교육비를 국가가 지원하고 특히 세 자녀 이상은 대학까지 전액 국가가 책임을 짐으로 인구 감소를 막고 우리 후손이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다섯째로 왕조동의 일반 도서관과 테마 어린이 도서관을 설립하겠습니다. 교육도시 순천에 걸맞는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구도심 재생사업을 계속하여 구도심을 활성화하겠습니다. 끝으로 농민 기본소득을 보장하고 친환경 농업으로 우리의 먹거리를 지키겠습니다. 농촌은 우리의 고향이며 삶의 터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유권자 여러분, 순천시와 여수시, 광양시, 고흥군, 보성군, 곡성군, 구례군을 포함한 광양만권 통합을 이루어 통합 후 5년에서 10년 후에는 광주광역시를 능가하고 15년에서 20년 후에는 부산광역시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남해안 거점 중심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순천에서 태어나고 자라나고 성장했습니다. 순천을 위해 여러분의 일꾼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순천 시민의 자긍심을 높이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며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4월 15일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기독자유통일당 기호 9번 이정봉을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기호 8번 국가혁명배당금당 정동호 후보입니다. 저의 국가혁명배당금의 주요 공약 및 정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민배당금 지급입니다. 국가혁명배당금은 5천만 대한민국 국민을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하고 일명당 각각의 주주로서 국가 운영체계는 주식회처럼 하고 18세상 전 국민들에게 1인당 주주에 대한 국민배당금 월 150만원씩 평생 지급하고자 합니다. 둘째, 예산 확보 방안입니다. 도대체 무슨 예산이 있어서 국민배당금 월 150만원씩을 18세 이상 전 국민들에게 줄 수 있단 말인가? 국민들은 의문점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첫째로 국가혁명배당금은 지역개발 등 낭비되는 예산 2020년 510조 예산의 60%를 절감한 300조 원을 절감하여 국민배당금을 지급토록 하고, 두 번째, 고소득 탈세 200조를 회수하는 정책을 시행하여 국민배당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일반인들도 특수사업자 알선 중개 수수료 500만 명을 신규로 양성하여 중개 수수료로 탈세되는 세수 100조 원을 확보하여 국민배당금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재산비례형 벌금형 제도를 신설하여 세수 100조 원이 증가분을 국민배당금으로 지급토록 하고, 다섯째, 36종에 달하는 각종 세금 고지서를 한 가지로 통합하여 세수, 음성적으로 탈세되는 세수 100조 원을 추가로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1년에 200조, 2000조씩 3년간 총 6조 원에 달하여 양적 완화 화폐를 발행하여 18세 이상 국민들에게 국민배당금 월 150만 원을 평생 지급하고 65세 이상 노인들에 대해서는 추가로 노인수당 70만 원을 합한 220만 원을 월 지급토록 하겠습니다. 셋째, 결혼 및 출산 정책입니다. 저희 국가혁명배당금은 결혼수당 1억 원과 주택자금 2억 원, 총 3억 원을 지급토록 할 것이며 결혼 평생 무상 지급하여 결혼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자 합니다. 또한 출산 한 명마다 출산수당 5천만 원 지급과 망국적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고자 합니다. 넷째, 정치혁명입니다. 현재 300명의 국회의원 수를 100명으로 축소하고 무보수 명예직으로 전환하여 국회의원의 각종 특혜를 폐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국회의원의 후원금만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 100명 축소에 따른 과 보좌관 3,000명에 대한 절감액 1조 8천억과 지자체 폐지에 따른 약 절감액 2조 원을 국민배당으로 돌려드리도록 하고자 합니다. 국민배당 다섯째, 코로나19 긴급생계지원금을 지급하고자 합니다. 18세 이상 전 국민들에게 코로나19 긴급생계지원금 약 1억 원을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단 1회에 한하여 100만 원을 지급하는 현 경제 시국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임시 방편적인 대책인 바 저소득층, 중산층, 중소기업, 소상공인들의 약 2년의 경제적 버틸 수 있도록 18세 이상 전국민들에게 센수 긴급생계지원금 1억 원을 반드시 지급토록 하겠습니다. 국민배당은 전 국민들도 다 주고도 예산은 남아 돌아갑니다. 국가혁명배당금은 국민배당금 18세 이상 모든 국민에게 매월 150만 원의 기본소득을 지급하기 위해서 태어난 정당입니다. 전 국민 및 순천 시민에 대하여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들이 많아서입니다. 세계 10위 경제대국 대한민국 서민 및 중산층의 삶은 빈지갑입니다. 이제는 대형공사, 지역개발 등 낭비되는 국가에서는 한 푼이라도 아껴서 청년 실업, 저출산 세계 1위, 자살률 세계 1위, 초고령화, 부익부 빈익빈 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18세 전 국민들에게 국민소득, 국민배당금 월 150만 원을 지급하는 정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존경하는 순천 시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과 투표권의 올바른 선택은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하여 정책정당의 공약을 30년간 초지일관하는 주장의 국가혁명 배당금을 냉철해 판단해 주실 것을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순천시 갑선거구 기호 8번 국가혁명 배당금 후보자 정동호 정강정책을 연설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